안녕하세요, 야노TV입니다. 오늘 2023년도 6월 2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한민국 울릉도를 가기 위해서 여기 경북 울진의 후포항에 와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 배가 오늘 울릉도로 갈 배입니다. 15,000톤급이고요. 약 620명 정도가 탈 수 있고, 차량도 약 270대가 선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2등석 내부는 이렇게 좌석으로 되어 있네요. 후포항이 다 내려다 보이네요. 제가 항상 낚시만 여기서 해봤지 이렇게 배를 타보긴 처음이네요. 여기는 군의 매점 같아요. 돗자리도 팔고 음식물 먹을 수 있는 것도 있네요. 배가 출발했어요. 생각보다 엄청 빠르네요. 네, 울릉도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바람이 엄청 세게 붑니다. 네, 울릉도 사동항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오전 관광만 하고 오후에는 에깅을 한번 하러 나왔어요. 울릉도도 이제 나올 때쯤 됐는데 어떨지 모르겠어요. 참, 울릉도 오니까 제가 처음 왔는데 진짜 물이 맑네요. 경치도 좋고 힐링이 됩니다. 이 상황에서 오징어 한 마리 나와주면 더 바랄 게 없겠죠. 지금 제 정면에 보이시는 바위가 장군바위입니다. 장군처럼 우뚝하게 솟아있네요. 진짜 이 깎아 지른 듯한 이 절벽의 해안도로 그리고 바닷가 너무 절경입니다. 제가 오늘 몇 군데 탐색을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네, 지금 몇 군데를 돌아봤는데 답이 없어서
300m 전방에 목적지
네, 다른 포인트로 내항 쪽을 공략해 보려고 이동하고 있습니다. 에기는 super shallow 에기 달았어요.
후포 쪽에 나오면 울릉도 쪽도 나와야 되는데 몰라요. 아직 현지인들이 잡았다는 얘기는 못 들었는데 여기도 나올 때가 됐는데 잡혔다는 소식은 제가 못 들었어요. 네, 지금 저 앞쪽에 약간 수초가 떠 있는 게 보이는데요. 좌측은 좀 수심이 많이 깊습니다. 깊고 우측이 이제 shallow가 되면서 수초가 있는데 아무래도 요 지금 제가 가리키는 방향 우측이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저 앞에 보이는 바위가 코끼리 바위입니다. 울릉도 코끼리 바위고 울릉도의 명소죠. 코끼리 바위예요. 그러면 코끼리 바위 이 우측 뒤편에 큰 바위 하나 있고 그 뒤에 보면 또 납작한 바위가 하나 있어요. 그건 뭐냐면 저도 가이드한테 들은 얘긴데요. 우측에 조금 작은 바위는 코끼리가 싼 똥, 그 뒤에 맨 우측에 납작한 바위는 코끼리가 싼 똥을 코끼리가 밟은 거, 그래서 납작하답니다. <laughs> 약간 그래도 좀 우스운 얘기였고요. 자, 내항 쪽에 입질이 없어서 외항 쪽으로 좀 나와봤어요. 외항 약간 요 홈통 쪽에 약간 잘피가 있는 것 같아서 외항 쪽으로 나와봤습니다. 몇 번 던져보고 다시 또 내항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사실 산란무늬라는 게 복불복이기도 하지만 낚시하는 입장에서 최대한 확률이 높은 장소를 찾아서 뭐 잘피라든가 이렇게 홈통이라든가 조류 소통이 좋은 곳이라든가 이런 쪽을 찾아서 공략하시는 게 손맛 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포인트는 그림 같은데 물색도 맑고, 근데 쉽지 않네요. 역시 산란무늬는 해로워요. 하지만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기대를 갖고 해보는 게 우리 에깅어들 마음이죠.
에기를 프론터 에기 3호 노멀로 교체했습니다. 바람이 지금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에깅은 힘들 것 같고 해서 전갱이로 변경했습니다. 자, 이건 방생 사이즈네요. 너는 가고, 자, 잘가. 좀 큰 놈 나와라, 큰 놈. 울릉도 날씨가 변화무쌍하네요. 바람이 지금 울릉도 너무 불어서 그나마 가장 안 부는 자리가 이 도동항이에요. 카메라 켜기 전에 한 마리 잡았는데 사이즈가 엄청 크네요. 전갱이가 35호입니다. 제가 조명을 안 가져왔기 때문에 화면이 안 보일 수 있어요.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볼락대를 쓰고 있고요. 합사도 좀 가늘어요. 0.25, 쇼크리더는 지금 1호 정도 감았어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3g으로 교체했어요. 좀 무겁게. 아, 입질 왔었는데 조금 멀리 던져봤어요. 아, 바람 많이 부네요. 라인 관리가 안 돼요. 아, 미스 바이트네요.
입질이 사악하네요. 자, 왔어요. 고프로 동영상. 아, 빠졌네. 빠졌네요. 자, 한 마리 왔었는데 빠졌어요. 바닥권에서 예민하게 입질하네요. 이게 바람 때문에 라인 관리가 안 되니까 훅 세트 타이밍을 잡기 어렵네요. 네, 웜을 마리아 1.8인치 약간 핑크색으로 교체했습니다. 아까 한 마리도 이 톤으로 잡았거든요. 자, 아, 왔어요. 차네요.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자, 나왔어요. 전갱이 사이즈 좋네요. 아, 입질 사악했어요. 사이즈 좋습니다. 여기 울릉도 전갱이가 이만하네요. 자, 사이즈 볼까요? 29 나오네요. 아, 사이즈 좋아요. 지금 피딩 타임이 지나서 어차피 예민하니까 slow retrieve를 해서 천천히 운영하니까 톡 하고 물어줬어요. 패턴을 찾았으니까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약간만 톡해도 훅 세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하도 불어서 입질 파악하기도 어려워요. 지금 두 마리 잡았는데 5마리만 잡겠습니다. 제대로 들어갔고요. 자, 역시 입질이 간사하게 들어오네요. 이번에도 자, 오, 사이즈 좋아요. 야, 울릉도 전갱이 사이즈 좋습니다. 아, 이번 거도 사이즈 기가 막히네요. 자, 요번 것도 자, 이 정도면 이제 28, 29 나오네요. 자, 다 30급입니다. 자, 조금 멀리 던졌고요.
자, 왔어요. 역시 이번에도 살짝 가져간 입질이었어요. 이번에도 차네요. 드랙을 제가 많이 잠갔는데도 엄청 차네요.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이번 것도 사이즈 좋아요. 다 30급입니다. 야, 전부 다 30급이에요. 보니까 뭐 제보나 마나 다 30급만 나오네요. 자, 위턱에 정확하게 후킹 됐네요. 이번에 위턱 상하게 딱 정확하게 후킹 됐어요. 자, 사이즈 좋아요. 자, 4마리째고요. 입질이 왔을 때 챔질 타임을 놓치면 바로 뱉어버려요. 오늘 오후부터 에깅 하냐고 많이 왔다 갔다 체력도 소비했는데 빨리 전갱이 마리수 5마리 목표량 채우고 퇴근해야 되겠어요. 전갱이는 있어요. 입질이 아주 사악해서 그렇지. 4자도 있을 것 같아요. 35 이상. 진작에 전갱이 사이즈 이런 줄 알았으면 전갱이를 할 걸 그랬어요. <laughs> 아까 피딩 타임 때만 제가 제대로 했으면 마리수 채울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조금, 미스 바이트. 입질이 왔었는데 또 빠졌어요. 자, 왔어요. 이번에도 톡 하고 입질해주네. 아유, 빠져요. 좀 전에 그 35급이 너무 아쉽네요. 성급하게 드롭봉 하려다가 터져버렸어요. 4자도 나올 것 같아요. 진짜. 울릉도 사이즈 좋네요, 전갱이. 이런 곳에서 <laughs> 살고 싶어요.
결국은 5마리 치우네요. 오우. 자, 사이즈 보세요 한번. 30은 좋게 돼 보이네요. 꼬랑지부터 재보겠습니다. 자, 사이즈가 30이 오버가 되는 것 같, 32, <laughs> 깜짝이야. 네요. 31 정도 나오겠네요. 이런 놈들이 있네요. 네, 하도 바람이 불어가지고 제가 5마리 잡고 숙소로 왔습니다. 여행 겸 짬낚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구독자 여러분도 시간이 되시면 울릉도를 한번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